BLE 통신을 활용해서 Xiaomi Flower Care 제품의 센서 데이터 값들과 ESP32를 연동시켜 보겠습니다. 먼저 두 가지 어플이 필요합니다. NRF 커넥트와 Flower Care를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NRF Connect 어플은 주변에 있는 블루투스 장치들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여러가지 장치들이 나오는데 여기 제가 사용할 Flower Care입니다. 여기서 원래 바로 connect를 누르면 연결이 되는데 이 Flower Care 제품은 연결이 됐다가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보니까 이 Flower Care라는 어플을 따로 다운받으셔서 여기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들어가셔서 처음엔 아무것도 없는데 추가하셔서 임의로 하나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눌러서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연결이 된 상태면 여기 센서 값들이 뜨는데 이거를 이제 저는 아두이노의 serial 모니터에 실시간 데이터로 가져올 프로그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러기에 앞서서 이 NRF 커넥트를 보시면 네, 여기 연결된 제품의 MAC address와 여러가지 UUID들이 보여집니다. 일단 BLE 통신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수신하는 곳과 송신하는 곳의 UUID 값이 맞아야 되는데 일단 보시면은 하나의 서비스 안에 여러가지의 characteristic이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이 각각의 characteristic은 각각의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들을 UUID 값에 저장을 하는 방식인데 보시면은 여기 너무 많은 서비스와 characteristic이 있어서 어떤 게 송신을 주고받을 수 있는지를 처음에 몰라서 저는 이 UUID들을 다 가져와서 하나하나 사용을 해봤습니다. 제 프로그램을 보시면 여기 이제 UUID들을 맞춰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넣어본 결과 이 세 번째 1204 UUID 보시면 여기 0x1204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1A00 이거는 그 가져온 데이터를 읽어서 이제 serial 모니터에 나타내 줄 수 있게까지 하는 받아오는 역할, 그리고 이 1101은 센서 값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이거는 배터리 잔량을 나타내는 UUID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안 상태에서 이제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보시면 로그들이 쭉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 00001001을 처음에 이 맞는 UUID를 연결해 보다가 얘는 데이터가 안 넘어오더라고요. 통신만 유지되기 때문에 이 다른 notification을 활용을 해서 보시면은 이 UUID에서 notification이 왔다. 그 데이터 value 값은 이렇게 쭉 있는데 이게 찾아본 결과 네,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16개의 줄이 있는데 그래서 각각 위치마다 나타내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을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용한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구글링해서 여러가지 수정을 한 프로그램인데 먼저 여기 MAC address를 맞춰줍니다. 맞춰주고 이 밑에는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 정의해준 것들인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리고 BLE device header 파일 만들어주고 이 RTC data ATTR은 먼저 이 프로그램을 먼저 설명드리자면 처음에 센서 값들을 ESP32로 받아옵니다. 그리고 serial 모니터에 출력하고 센서 값들을 받아오고 나서 ESP32는 저전력 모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전력 모드에 들어가기 전에 그 전에 받아온 데이터 값들을 이 RTC 메모리에 넣어주고 나서 저전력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그 deep sleep 모드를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밑에는 device count 역할이고 여기는 아까 설명드렸던 UUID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deep sleep 모드를 활용하기 위한 함수이고 밑에 쭉 보시면은 플로라, 이 플로라는 제가 사용할 Flower Care를 말하는 거고 임의로 지정해 준 거고 이 주소를 가져와서 이 BLE 클라이언트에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연결이 되면은 successful이라는 출력을 나타내고 만약 연결됐을 때 그 서비스의 정보를 받아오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서비스 UUID 아까 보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이것을 가져와서 get으로 가져온 다음에 플로라 클라이언트 해서 플로라 서비스에 넣어줍니다. 그래서 그 서비스가 비어 있으면 연결이 안 돼, 데이터를 못 받아온다 하고 이게 다른다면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다, 이런 역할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여기 이제 UID write 모드를 받아오는 곳인데 위에가 맥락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UID가 맞으면 true로 해서 맞다 하고 이제 다르다면 다른 device를 찾는다 이런 거고 이 부분을 정의를 해주셔야 이제 나중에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buf 배열로 해서 write로 value 값을 읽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characteristic에 넣어주는데 이제 보시면은 값들을 characteristic을 맞춰주는데 여기는 이제 센서 UUID 값을 넣어줘서 characteristic에 넣어줘서 그 데이터들을 가져오는데 보시면은 value로 가져옵니다. 네, read value로 가져오는데 value는 밑에 보시면 네, 이렇게 쫙 있습니다. 이제 var해서 배열로 가져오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위치마다 배열로 정의를 해줘서 뭐 온도에 필요한 배열 위치를 잡아주고 수분 이렇게 등등 각자 맞춰서 배열을 잡아줘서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10을 나눠준 이유는 이게 이대로 사용을 하면은 한 220 막 이렇게 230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0씩 나눠줘야 제대로 된 온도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쭉 출력을 하게 되는 거고, 이건 이제 배터리 잔량 관련입니다. 똑같이 배터리 UID 맞춰주고 뭐 비어 있다면 실패했다. 똑같은 맥락입니다. 쭉 보시고 이건 이제 이 제품과 연결을 하는 부분이고 이 base topic string 값에 device의 MAC address를 맞춰줘서 이 base topic 값에 따라서 쭉 보시면 같은 MAC address일 때만 작동을 하도록 이렇게 다 넣어줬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넣어줬고 뭐 배터리 관련한 함수이고 이 밑에들은 이제 다 제품 연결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건 실질적으로 BLE 서버 연결하는 부분, 그리고 데이터 서비스 관련 함수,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받아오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Hibernate는 이제 deep sleep mode인데 이거를 정의를 해주셔야 이제 그 제품에서 센서 값들을 ESP32로 받아온 다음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잠에 듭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 sleep duration을 뭐 5로 해두면 한번 받았다가 잠들고 5초 뒤 일어나서 또 받고 잠들고 하는 역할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going to sleep now 하면서 잠에 듭니다. 이제 setup에서는 boot count를 일씩 증가시켜서 카운트를 해주고 네, initial에서 BLE device 연결해주고 배터리 가져오고 이렇게 쭉 프로그램 되어 있습니다. 이제 동작 영상과 serial 모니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프린트 컴파일 했습니다. 보시면은 네, 잠에서 일어나고 BLE 클라이언트를 시작하고 연결이 됐으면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온도 24도에 네, 저는 이제 센서 값을 받아온 뒤에 5초에 한 번씩 잠에 들게 했고 네, 5초 동안 잠에 들었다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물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지금 물에 센서를 넣은 상태고 보시면은 네, 이렇게 물에 넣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여기 네, 이제 수분과 전도율이 변할 겁니다. 보시면은 네, moisture가 변했죠? Moisture와 conductivity가 변합니다. 배터리 잔량도 6번에 한 번씩 나오게 했고 이렇게 동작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